부주의와 전기 및 가스 주요 원인이므로 취급을 주의하고 외출 시 반드시 음식물 조리 여부나 전열기구의 전원을 확인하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
그렇군요.
둘째, 각 세대마다 초기 화재 진화를 위한 소화기를 비치하시고 사용 방법을 숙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셋째, 계단이나 피난 비상 통로에는 자전거, 화분 등 장애물을 놓지 않도록 합시다.
이상인가요?
이상은 춘천 소방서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띵띵띵띵. 그렇군요. 아파트 화재 안전 예방 캠페인. 춘천 소방서가 또 이렇게 열일을 하고 계십니다. 아, 저희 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바나나가 보이시나요? 젠틀바나나. 이렇게 해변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다리 떴고, 이거 보라카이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. 이렇게 저 모래를 밟고 싶은 이 느낌. 아우, 내근의 삶이 시작이 되었어요. 내근 예방 홍보, 네, 중요하죠. 예방 홍보. 이렇게 아파트 관리 사무소장도 열심히 하시는데 예방 홍보에 조금 더 힘을, 구체적인 저만의 색깔을 가진 그런 계획을 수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예방 팀장님과 함께요. 자, 그럼 내일도 안전근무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안전!